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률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서영입니다. 오늘 만나고 싶은 사람에서 모실 분은요. 대학 총장에서 청와대 비서실장, 또 부총리 겸 장관까지 역임하신 분입니다.
네.
어떤 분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렇게 한 사람이 그렇게 많은 자리를 하는 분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가능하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오늘 만나고 싶은 사람에서는요. 창의공학연구원의 김우식 이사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나눌 이야기가 많을 것 같은데 편안한 이야기는 앉아서 나눠보도록 하시죠.
네.
네.
네. <laughs>
평생을 과학기술인으로 살아온 창의공학연구원 김우식 이사장. 2006년 부총리 겸 과학기술부 장관을 맡은 이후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발전을 위해 생명, 환경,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를 막론하고 공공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핵심 기술 확보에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공직에서 내려온 이후에도 창의적인 인재 개발과 과학기술의 대중화를 위해 온 열정을 불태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만나고 싶은 사람 창의공학연구원 김우식 이사장과 함께합니다.
이사장님 정말 많은 자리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해오셨는데 요즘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제가 2008년에 이제 부총리 그만두고 사실은 창의공학 현재 이사장을 맡고 있는데 이것은 12년 전에 이미 제가 준비해 온 겁니다.
네.
그동안에 쭉 진행해 오던 건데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이사장은 이제 다른 분이 맡고 계시다가 제가 돌아오면서 맡았고 그 창의공학연구원을 운영하면서 2009년에 이제 창의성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그건 소위 그 고위자 양성하는 그러한 기성인들 훈련하는 그런 과정을 지금 14기까지 약 한 8년째 지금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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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부총리 할 때 제가 만들었던 것이 과학문화융합 포럼이었는데 과학융합 포럼, 그런 소위 포럼을 쭉 해오다가 그만두니까 그게 없어질 것 같아서 제가 갖고 나와서 다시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지금 같은 사무실에서 두 사단법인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이사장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창의공학연구원이라는 곳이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이 정부 들어와서 창조경제, 창조경제 많이 얘기하죠.
네.
그것도 어렵죠.
네.
네.
초창기에 굉장히 어렵다고들 얘기했는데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거기에 손을 댄, 관심을 갖게 된 동기는 총장이 되고서 총장 임기가 4년 아니에요? 4년인데 이 기간 동안에, 짧은 기간 동안에 뭔가 대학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할 때 그 비결이 뭘까 고민을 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창의성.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독창적 상상력, 차별성, 이런 것을 갖다 우리가 창의성이라고 하는데, 그럼 다른 대학이 생각지 않은 이런 아이디어를 빨리 찾아내자.
네. 네.
그것이 창의과학연구원을 만들게 된 근간이었고, 저도 모르니까 공부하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몇 분하고 매주 조용히 세미나를 하고 소위 공부 시간을 가졌어요.
네.
조금 이제 의도 듣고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면서 가르치면서, 공부하면서 가르치면서.
네. 아, 그 이사장 열정이 하여튼 놀랍습니다. 지금 연세가 뭐 밝히기 어렵 좀 지긋하신데 여전히.
아니 뭐 밝혀도 괜찮아요. 저 40년생이니까 뭐 뻔하죠.
네.
75, 6.
네, 이렇게 최근에 하고 계신 일을 좀 들어봤는데 이번에는 과학기술부 장관으로 계실 때의 영상을 저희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함께 한번
그렇습니까?
네.
보실까요?
2006년 부총리 겸 과학기술부 장관으로 취임한 김우식 이사장. 당시 국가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는 과학기술 경쟁력 강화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국가 연구개발 사업과 미래 성장 동력의 전시, 첨단 과학기술 체험을 위한 과학관 확충에도 힘써 국민들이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스스로 느끼고 과학기술 진흥의 든든한 후원자가 될 수 있도록 사회 문화적 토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기계연구원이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했지만 예산 부족으로 실용화 사업이 중단되는 등 우여곡절을 겪었던 자기부상 열차 상용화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유인 우주기술 시대에 진입하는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한국 최초의 우주인 배출 사업을 추진했고 다목적 실용위성인 아리랑 2호를 성공적으로 발사시키는 등 우주 강국 도약을 위한 마스터 플랜을 세우고 실현시켜 나갔습니다. 국민들이 과학적 소양을 쌓고 과학이 대중화될 수 있도록 과학 방송 채널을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세계 선진국과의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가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네, 과학기술부 장관으로 계실 때 이제 뭐 과학기술 대정화, 특성화, 국제화 이 세 가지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 않았습니까?
전문화, 효율화도 있고 세 가지.
전문화 효율까지 좀 성과가 있었습니까? 그때 굉장히 앞장서서 하셨는데.
성과라고 하는 것은 당장 나타나는 것도 있지만은 은연중에 배에 들어가는 것이 사실 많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아하.
대중화 생활화를 제가 표방한 이유가 뭐냐. 연대 총장 할 때도 전문화, 효율화, 특성화 이렇게 또 했는데 그걸 제가 좋아해서 그래요. 근데 이제 대중화 생활화는 과학기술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다 아시면서 막상 과학기술에 대한 그 어떤 애정이랄까 집중 지원이랄까 그런 건 약하고 또 과학기술인들 정말로 수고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 이분들에 대한 대우가 그렇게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다음에 또 이공계 한때는 저희들 대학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뭐 화공과 뭐 이것이 굉장히 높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취직도 잘 되고, 그리고
취직 잘 되고 그럴 때인데 이제 그때 반짝하고서는 역시 과학기술이 좀 밀리고 또 특히 학생들이 우수한 학생들이 고등학교 우수한 학생들이 법대가 소위 사법고시 준비, 의과대학 가고 나중에는 한의대학도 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네.
그 우수한 학생들이 의과대학 가지 말라는 건 아닌데 가가지고 기초연구도 하고 하면 참 좋겠는데 이제 다 의사가 돼서 개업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네.
참 그래서 아깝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것을 이공계 기피 현상 같은 것도 또 배제하면서 그렇게 드라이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이제 하게 된 겁니다.
안타깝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또 그 과학기술부 장관으로 계실 때 영상을 한 개 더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시죠.
네, 함께 보실까요?
네. 네.
네.
2007년 과학문화 확산을 통해 국가적 과제인 이공계 기피 현상을 해소하고 과학기술 중심사회 구축을 목표로 출범한 YTN 사이언스 TV. 오락물이 넘쳐나는 방송 환경에서 국민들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고 쉽고 재미있는 과학 콘텐츠를 통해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YTN 사이언스는 개국 이래 7년 연속 공익 채널로 선정되며 명실상부 한국을 대표하는 과학 전문 채널로 자리 잡았으며 고품질의 컨텐츠 제작 노하우와 한층 성숙한 과학 보도를 바탕으로 경쟁력 있는 글로벌 과학 전문 채널로 도약해왔습니다. 그 결과 YTN 사이언스 과학 콘텐츠가 미국 지상파 건강 채널을 통해 북중미 지역에 방송된 것은 물론 K-사이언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YTN 사이언스의 콘텐츠를 몽골을 포함한 아시아 태평양 40여 개 나라에 무상으로 공급함으로써 이들 나라의 과학교육과 방송 발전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과학방송 YTN 사이언스. 창조경제에 기여할 과학 채널로 성장해 나갈 YTN 사이언스의 미래에 더 큰 기대를 걸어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많이 변화를 가져온 이 과학 채널 방송 보고 계시면 또 느낌이 좀 색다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조마조마해요.
<laughs>
시청률이 어떻게 되나.
아,
내가 올 때마다 시청률 얼마냐 나 물어본다고요.
잘 나와야 되는데. <laughs>
네. 아니, 걱정은 저희들이 해야 되는데 이사장님 하고 계시는군요.
<laughs> 아니 이게 뭐 시청률 뚝 떨어진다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일종의 탄생할 때 관계됐던 사람으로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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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없을 수가 없지요.
네.
네.
많이 봐야 대중화가 잘 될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2007년에 이제 이게 개국되고 나서 요즘은 자체 편성 프로그램도 좀 많이 늘어나고
네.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굉장히 프로그램 다양해서 뭐 저희들이 얘기하기
네, 좋은 게 참 많아요.
네.
그렇지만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는데 그렇게 보십니까?
하여간 지금 굉장히 달라졌어요. 다양해지고 재밌고, 그다음에 옛날에는 BBC 방송 이런 거 많이 끌어다가 쓰고 그랬는데 이제 자체 프로그램을 한다.
네. 더빙해서 보내줬죠. 네. 네.
근데 자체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역시 투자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게 지금 좀 걱정스럽죠.
이사장님, 이제 아시다시피 YTN 이 사이언스 채널이 8년 됐습니다. 개국된 지.
예,
그래도 이 과학 인프라를 위해서 혼자 노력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과학 방송 채널 정부 차원에서 또는 공익기관에 좀 도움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어?
그럼 좀 도와주십시오.
아니, 저는 힘이 없으니까 하지만 저는 진짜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 YTN 사이언스 같은 이 방송이 정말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지금 EBS 같은 방송이 애들 무슨 과외 교육에도 한 것처럼 우리도 과학기술 차원은 이쪽에서 맡아도 좋지 않냐 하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네. 교육.
그래서 좀 다양하면서 전문성이 있으면서 재미있고 이런 것들이 좋지 않나.
네.
과학기술만 전문적으로 해서 그러면 좀 분량도 덜고 다른 방송에 그런 걸로 한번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네. 과기부 장관 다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하. 이 다음에 다시 태어나서.
YTN을 위해서는 다시 태어나서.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지금부터는 김우식 이사장님의 인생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요. 저희가 녹화 전에 인생 그래프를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네.
바로 이건데요.
네. 네.
어떻게 그리기 괜찮으셨나요?
<laughs> 당황했어요. <laughs> 여기에다가 제 70대까지 이걸 그리려고 했는데
네. 근데 보통 이하는 없군요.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삶이 사실은 감사하다 생각합니다.
이야. 네.
네, 이렇게 그래프를 보니까요, 이사장님 이렇게 두 번 크게 올라가는데 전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시죠.
여기 지금 이 10대, 20대 열정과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 때 얘기입니다.
네.
뭐 초등학교부터 쭉 대학까지 다.
네네네.
그때는 나름대로의 참 열정을 가지고 노력을 가지고 한 기간이고
네.
네.
공부를 잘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졸업을 하고 대학원 졸업을 하고 제가 공장을 다른 분하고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아,
어.
시흥에다가 망한 돌아가지 않는 공장을 인수해서
네.
서로 합자해가지고 주정 공장을 했는데, 나는 주정에 대해서 알코올 그 증류하는 것은 알고 또 그 전문 사장님은 또 그쪽에 아주 노련한 분이시고
어떤 공장을? 아, 네네. 네. 어.
영업을 하고.
기술도 있으신 분이에요.
네.
그런데 그 공장이 하여간 이유는 어떻든 간에 1년 반 만에 문을 닫았어요.
어.
그때 참 인생의 하나의 그 쓰라린 경험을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살짝 내려가는군요, 그래프가.
교훈도 없고.
내려갔죠.
네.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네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연세대학에 시간 강사를 쭉 했었습니다.
네.
이럴 때도, 공장
네네네네.
네.
할 때도.
네.
그러다가 이제 그때부터 제가 전임이 되고,
네.
68년도에 이제 전임이 되고서 쭉 해서
쭉 교수님을.
어.
교육, 연구, 봉사.
네.
그것이 이제 사실은 교수의 본연의 자세입니다.
네.
교육, 연구, 봉사하다가 요때 이제 행정은 학생처장, 총무처장, 뭐 학장 이런 것들로 학교 행정을 좀 익혔습니다.
네.
학교 행정을 익다가 이때 이제 총장이 딱 된 거죠.
네.
네.
어. 대학 총장이.
총장이, 대학 총장이 딱 되고, 그다음에 총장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내 일이 아니고 이건 전 구성원들의 일이다.
네.
내가 자칫 잘못하면은 참 큰일 난다.
네. 네네.
그래서 헌신한 것이 첫째, 나를 바쳐야 되는 거.
네.
어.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생각지도 않게
정부로.
청와대에서 연락이 와서 밥을 같이 먹자.
네.
대통령이 연락이 왔어요.
<laughs> 네.
네.
가서 연락하고 그 후로 청와대 와서 실장을 맡아달라.
네.
그래서 나는 관심도 없고 할 능력도 없고 또 대통령 내가 모르고 그래서 못합니다.
네.
네.
그러다가 3개월을 버티다가 이제 결국은 하긴 했습니다.
음.
그러다가 할 때 욕도 많이 먹었죠. 들어갈 때. 총장이 어떻게 거기 들어가냐.
총장이.
우리 이사장님도 걱정을 해서 아이 김 총장 저렇게 순둥이가 그런 참 험한 판에 들어가서 견뎌내겠냐.
네.
그러다가 저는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3개월 다 돼서 또 대통령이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저녁 좀 먹자고 하시길래 갔더니 자기가 싫으시면은 그럼 나라를 위해서 봉사 좀 하십시오.
네.
어.
견딜 수가 없어. 3개월을 그러다가 이제 그때 1개월, 1년 반 청와대
네. 비서실장 하셨죠.
네, 네, 네.
비서실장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사실은 그건 이제 제 발로 걸어 나온 겁니다.
네.
제가 2개월 전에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뭐가 섭섭하냐? 아니, 섭섭한 거 하나 없습니다. 정말로 대통령께서 나를 총장으로 대우해 주신 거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나와서 제가 이제 돌아갈 때입니다. 지금 잘 정국도 잘 안 풀리고 실장 카드나 장관 한두 명 카드를 이용해서 한번 정국을 타파하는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6월 달에 제가 그만둘 것 같습니다. 그만두고 싶습니다. 얘기하고 8월 달에 그만뒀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지금 연대에 와서 이제 그 연구원에 있다 보는데 또 연락이 오셨어요. 과학기술부 부총리를 맡아달라. 그건 우리 김 총장 전공이니까 좋지 않겠냐?
네.
그럼 맡겠습니다. 그래서 맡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2년간,
아, 네.
네.
2년간. 그 다음에 이제 그게 헌신한 거죠. 헌신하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지금 쭉 70대, 지금 이제 제가 76인데 우리 한국 나이로. 근데 앞으로 생명이 있는 한까지는 봉사하겠다. 그래서 70살 되던 새벽에 제가 요즘도 그렇습니다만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하고 기도하거든요. 그럴 때 앞으로 70살 되는 날 아침에 기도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 건가, 그걸 좀 가르쳐 주십시오. 아주 떼를 쓰면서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날 당장 뭐 생각 떠오른 게 아니고 한 2, 3일 지나다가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생각이 떠오르냐면은 세 가지로 그게 딱 국한됐어요. 앞으로 생명이 있는 한 죽을 때까지 열심히 배우고 익힌다. 그 다음에는 깨닫고 이룬다. 조그만 거라도 이룬다. 그리고 나누고 떠난다.
네.
그 세 가지를 딱딱 정하니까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웬만한 사람은.
어?
네.
딱 정해놓으니까 그때 내 비망록에 딱 써놓고 앞으로는 그 세 가지
네. 네.
네.
이 유형에 따라 그 스텝에 따라서 계속 살아갈 거다.
근데 이사장님 이제 저희들이 모셨지만은 말씀드리고 하지만 참 어른 연배거든요. 근데 이 아주 좋은 그래프 중에서 그래도 <laughs> 내 인생의 최전성기다. 그럼 언제였습니까?
전성기라고 보다는요, 저는 전성기란 건 별로 그냥 매일매일이 감사, 이후에는 감사하다 생각하니까 다 감사하죠.
네. 네.
감사한데 건강하게 해주는 거, 지켜주시는 거. 그런데 그래도 다른 데 가서 내가 무슨 실장이다 그렇게 부른 것은 별로 없어요. 그다음에 부총리다. 부총리는 우리랑 나랑 같이 일하던 제일 많이 부르는 직함은 총장입니다.
네.
그래도 총장, 이것을 제가 마음속에 가장 편하게 이렇게 담고 삽니다.
네.
열정이라는 것은 열정도 중요하지만 식지 않고 그것을 쭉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오늘 이사장님 모셔서 말씀을 나눠보니까 그 열정이 절대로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과학 인프라 정말 중요한데 예, 지금 재야에 계시더라도 열심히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네. <laughs>